카페이십사도 보시면은 월봉상의 이 패턴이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 cup and holder의 형태가 여기서도 또 나타나 있습니다. 돌파한 거 보이시죠? 그러면은 제가 뭐라 했습니까? 이 크기만큼 이 넥라인에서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은 이 크기만큼 가면은 이전에 있던 여기 있는 시가 레벨을 딱 건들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대한 물량은 이제 거의 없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이런 차트를 활용해서 이런 매물대를 형성을 해버립니다. 그러면은 A, B, C의 형태든 일, 이, 삼, 사, 오든 여기는 일단 한번 조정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한 오만 육천 원인데 제가 봤을 때 칠만 원 선까지는 한번 다이렉트로 쏴줄 것 같습니다. 요 패턴의 형태에서도 그렇고 지금 파동의 형태로 봤을 때도 일, 이, 삼, 사, 오의 형태가 확률이 조금 더 높아 보여요. 뭔가의 호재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칠만 원 선까지는 한번 쏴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한 육만 오천 원 선, 음, 여기까지 수익권이 좀 남아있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여기 깨지, 여기 이제 찍고 나면은 반드시 조정이 한번 올 겁니다. 어, 파동상으로도 여기가 삼 파의 형태의 등장이기 때문에 사 파의 조정이 이른 다음에 이제 한 번 더 슈팅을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는 무조건, 어, 분할 매도는 하셔야 되는 구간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찍고 나면은 또 이렇게 큰 형태로 아담과 이브의 형태가 또 등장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대한 주가의 움직임을 알 수는 없지만 요렇게 또 쏘고 나면은 아담과 이브의 형태는 슈팅이 어느 정도 나오고 다시 밑에 라인, 넥라인을 찍은 다음에 슈팅이 그 크기만큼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전고점도 이상으로 갈 수도 있겠죠. 그렇죠? 하지만 일단 요거는 추후의 시나리오인 거고, 일단 지금은 요 패턴의 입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만 원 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어, 나쁘진 않습니다. 어, 단, 뭐 근데 길게 가져가시지 마시고요. 어, 목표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단타적인, 단타적이거나 단기 스윙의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페 이십사는 단기적인 매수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주미다 가족방 아직, 아직 안 오신 분들 저희 수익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솔리드 추천주 나갔고요. 카카오 어제 저희가 추천드렸던 거 육 퍼센트 이상 수익 나면서 깔끔하게 가족방에서 익절했고, 이제 좋은 종목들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카카오페이는 저희 멤버십 추천주인데 저희 멤버십 추천주 나갔던 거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수익 네, 나왔고, 에스피지 요것도 가족방에서 저희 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 빠졌다가 어, 그대로 올라가면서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나오는 모습 나왔고, 너무 많아요. 어, 계속 저희가 좋은 종목들 계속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보이시죠? 추천 카카오 어, 사만 구백 원에 추천 나갔었습니다. 엠노도 나갔죠. 솔트룩스 지금 삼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모비데이즈도 나갔죠. 한국첨단소재도 나갔죠. 저희 무료방에서 계속 제공 계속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무료 추천주 받아보실 분들 가족방 오셔가지고 저희 주미다의 힘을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